안녕하세요. 스포츠 분석 십 년차 천교수입니다. 스포츠 분석이 힘드신 분, 수익이 나지 않으신 분, 매일 지긋지긋한 한폴락에 시달리시는 분들을 위해 베테랑 천교수가 가족방을 운영 중입니다. 매일같이 적중할 순 없습니다. 하지만 십 년차의 노하우와 정직한 분석 데이터로 정성을 다해 도와드리겠습니다. 천교수 가족방 입장을 희망하시는 분들은 영상 하단 고정 댓글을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구월 십칠일 해외 축구 여섯 경기 분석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에프씨 로리앙 대 에이에스 모나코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로리앙은 삼 부 수마노, 엔초리피, 라무엘 로릭, 테디 바르투체, 모리츠 옌츠, 테렘 모피 등을 떠나보냈다. 대신 골키퍼 도미니크 유페이건, 미드필더 벤자민 맨디, 토머스 벤디, 덴보 실라, 미드필더 로메인 파브르, 공격수 아이건 토신을 영입하면서 빈자리를 메웠다. 피에스지, 니스와 연달아 비긴 뒤에 릴과의 홈 경기에서 사 대 일 대승을 거두면서 꽤 좋은 출발을 보였지만 승격팀 르아브르 원정에서 영 대 삼 완패를 당했다. 본케 이노센트, 토머스 맨디, 아마두 밤바 디엥, 티에무 바카요코, 아이만 카리, 벤자민 맨디, 이고르 실바 등의 부상 이탈도 불안 요소다. 모나코는 골키퍼 필립 켄, 수비수 모하메드 살리수를 영입하는데 그치면서 비교적 조용한 이적 시장을 보냈다. 반면 악셀 디사시, 안토니 무사바, 장 루카스, 장 마르셀린, 아르투르 자그레 등을 떠나보냈다. 그래도 지난 시즌과 비교해 스쿼드 변동이 크지 않아 조직력적인 측면에서 는 장점을 가질 수 있을 것으로 보인다. 리그 초반 네 경기에서 무려 십삼 득점을 터뜨린 폭발적인 공격력으로 삼 승 일 무를 거뒀다. 모하메드 카마라 가징계로, 에단 디오프, 모하메드 살리수, 브릴 엠볼로 등이 부상으로 출전이 어려운 점은 걱정거리다. 최근 열 차례 맞대결에서는 모나코가 육 승 삼 무 일 패로 압도적인 우위를 보였다. 지난 시즌에도 모나코는 홈에서 삼 대 일로 이기고 원정에서 이 대 이 무승부를 거뒀다. 다만 로리앙도 지난 두 시즌간 홈에서 열린 모나코와의 리그 경기에서 일 승 일 무로 나쁘지 않은 성적을 기록한 점은 감안해야 한다. 두 팀 모두 일부 주전급 자원들이 이탈했다는 공통점이 있는데 그렇다면 결국 squad depth에서 승부가 갈릴 수 있다. 이에 저희 천교수 스포츠는 에이에스 모나코 승을 추천합니다. 핸디 언오버 및 최종 조합은 고정 댓글 링크를 통해 가족방에서 확인해주세요. 두 번째로 헤타페 대 오사수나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헤타페는 여름 이적 시장에서 골키퍼 다니엘 푸자토, 수비수 가스톤 알바레스, 앙헬 카르모나, 오마르 알데레테, 미드필더 세르지 알티미라, 포르투 공격수 초코 로자노 등을 영입하면서 알찬 보강을 마쳤다. 다리오 포베다, 모니르 엘 하다디, 키코 카시아, 제카퍼, 제이미 시오아네 등을 내보냈지만 전체적으로는 전력이 올라갔다고 봐도 무방하다. 올 시즌 홈 두 경기에서는 무실점 속 일 승 일 무로 기세가 꽤 좋은 편이다. 고르카 리베라, 루이스 미아, 에네스 우날 등의 부상 이탈은 걱정거리다. 오사수나는 디에고 모레노, 아리데인 에르난데스, 이케르 베니토 등 비주전급 자원들을 내보내고 수비수 요한 모이카, 알레안드로 카테나, 미드필더 마누엘 아르나이즈 등을 영입했다.
지난 시즌 리그 칠 위를 차지하면서 유이씨엘까지 병행해야 하는 입장에서는 보강이 다소 아쉬운 것이 현실이다. 시즌 초반 원정에서 셀타 비고와 발렌시아를 잡는 등 오히려 홈에서보다 좋은 성적을 거뒀다. 알레한드로 카테나가 징계로, 다르코 브라사나치가 부상으로 출전이 불가능한 점은 불안 요소다. 최근 열 차례 리그 맞대결에서는 헤타페가 오 승 삼 무 일 패로 큰 우위를 보였다. 특히 두 팀이 라리가에서 다시 만난 천구백이십 시즌부터는 여덟 경기 연속 무패로 헤타페의 강세가 뚜렷했다. 더군다나 헤타페는 홈에서 열린 오사수나와의 리그 경기에서 공칠공팔 시즌 영 대 이 패배를 제외하고는 팔 승 오 무로 펄펄 날았다. 열네 차례 리그 홈 경기 가운데 여덟 차례가 무실점이었고 네 차례는 일 실점만 내줄 정도로 수비력이 탄탄한 모습이었다. 이번 경기 역시 헤타페가 홈 이점을 살릴 수 있을 것으로 보인다. 이번 경기 최종 조합 픽은 아래 고정 댓글 링크를 통해 오시면 가족방에서 무료로 공개합니다. 세 번째로 트벤테 대 아약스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트벤테는 여름 이적 시장에서 미드필더 나시 위니바르, 유네스타, 유리 레기어, 공격수 만프레드 우갈데 등을 데려왔다. 버질 미시잔, 바클라프 체르니, 훌리오 플레게젤로, 데닐루 클레오니세, 라미스 제루키, 부트브라마 등이 팀을 떠났다는 점을 감안하면 아쉬움이 남는 인앤아웃이었다. 알메러 시티와 즈볼레, 볼렌담 등 하위권 팀들을 상대로 삼 연승을 달리며 최상의 출발을 보였다. 아약스는 지난 시즌의 실패를 만회하고자 꽤 부지런한 이적 시장을 보냈다. 골키퍼 디앙 라마, 수비수 야콥 메딕, 미드필더 카를로스 포브스, 벤자민 타이로비치, 브랑코 반덴 부멘을 영입했다. 반면 칼빈 바시, 두산 타디치, 율리안 팀버, 킥피에리, 나시 우니바르, 유리바스, 유리레지어, 플로리안 그릴리시, 마틴 스테켈렌버그 등 주전급 자원들의 이탈도 꽤 있었던 만큼 확실히 전력이 강화됐다고 평가하기는 힘들어 보인다. 실제로 헤라클레스에 사 대 일로 이겼지만 엑셀시오르, 시타르트에 연달아 비기면서 불안한 시즌 초반이다. 최근 열 차례 맞대결에서는 아약스가 오 승 삼 무 이 패로 큰 우위를 보였다. 다만 지난 시즌 리그에서는 트벤테가 홈에서 삼 대 일로 이기고 원정에서 영 대 영으로 비기는 등 아약스에 만만치 않은 모습이었다. 시즌 초반 분위기에서도 차이가 있는 두 팀이 맞붙는 만큼 이번 경기 역시 이 같은 양상이 반복될 여지가 충분하다. 올 시즌 아약스의 경기력에는 분명한 문제가 있다. 충분히 이변을 노려봐도 될 만한 경기다. 이에 저희 천교수 스포츠는 트벤테 승을 추천합니다. 핸디 언오버 및 최종 조합은 고정 댓글 링크를 통해 가족방에서 확인해주세요. 영상 잘 보셨나요? 나머지 경기들 보시기 전에 천교수 스포츠 조합 픽 받는 법 알려드리겠습니다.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핸디 언오버 최종 조합 픽은 가족방에서 매일 최신으로 공유 중입니다. 가족방 입장 원하시는 분들은 영상 하단 고정 댓글 확인해주세요. 나머지 영상도 재밌게 시청해주시고 유익한 정보 얻어가시기 바랍니다. 네 번째로 본머스 대 첼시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본머스는 루마니아 국가대표 골키퍼 라두를 임대로 데려오고 미드필더 밀로스 케르케츠, 로메인 파브르, 하메드 트라오레, 공격수 저스틴 클루이베르트 등을 영입하면서 알찬 이적 시장을 보냈다.
지난 시즌 내내 강등 경쟁에 시달렸던 과오를 다시 범하지 않겠다는 듯 포지션마다 주전급 선수들을 대거 데려왔다. 웨스트햄, 리버풀, 토트넘, 브렌트포드 등 시즌 초반 좋은 모습을 보여준 팀들을 연달아 만나 아직 첫 승이 없다. 에밀리아노 마르콘데스, 타일러 아담스, 당고 오아타라, 알렉스 스캇, 애덤 스미스, 라이언 프레데릭 등의 줄부상도 걱정거리다. 첼시는 골키퍼 로베르트 산체스, 수비수 악셀 디사시, 미드필더 레슬리 우고추쿠, 앙겔로, 크리스토퍼 은쿤쿠, 공격수 니콜라스 잭슨 등을 영입하면서 포체티노 감독의 색채를 입혀가고 있다. 공격수 오바메양, 미드필더 메이슨 마운트, 로프터스 치크, 풀리시치, 카이 하버츠, 캉테, 수비수 쿨리발리, 골키퍼 에두아르드 멘디 등 주전급 자원 상당수가 팀을 떠나며 지난 시즌과는 완전히 달라진 스쿼드 탓에 정신을 못 차리고 있다. 노팅엄과의 홈 경기에서도 영 대 일로 지면서 부진이 길어지고 있다. 카니 추쿠에메카, 리스 제임스, 크리스토퍼 은쿤쿠, 로메오 라비아, 트레버 찰로바, 웨슬리 포파나, 브누아 바디아실 등 부상 선수가 너무 많은 점도 악재다. 최근 열 차례 맞대결에서는 첼시가 육 승 일 무 삼 패로 큰 우위를 보였다. 첼시는 지난 시즌에도 홈에서 이 대 영 원정에서 삼 대 일로 승리를 챙기면서 강세를 이어오고 있다. 역대 본머스 원정으로 펼쳐진 리그 경기에서도 사 승 일 무 일 패로 호성적을 거뒀던 첼시다. 수천억을 들여서 선수단을 갈아엎었지만 초반 부진에 시달렸던 첼시가 A매치 휴식기를 기점으로 달라진 모습을 보여주기에는 아주 좋은 기회다. 이번 경기 최종 조합 픽은 아래 고정 댓글 링크를 통해 오시면 가족방에서 무료로 공개합니다. 다섯 번째로 비아레알 대 알메리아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비아레알은 요한 모이카, 사무엘 추쿠베제, 아르나우트 단주마, 이반 마틴, 파우 토레스, 비센테 이보라, 니콜라스 잭슨, 블라에디아, 마누 말라네스 등이 대거 팀을 떠나면서 출혈이 많았다. 공격수 알렉산더 세로스, 미드필더 브레레톤 디아스, 일리아스 아코마치, 라몬 테라츠, 산티 코메사나, 데니스 수아레즈, 수비수 마테오 가비아 등을 영입했지만 워낙 스쿼드 구성이 크게 달라져 조직력에 문제가 있을 수 있다. 예상대로 시즌 초반 일 승 삼 패로 부진한 시즌 초반을 보내고 있다. 알렉산더 세로스, 다니 타센데, 알베르토 모레노, 프란시스 코클랭이 부상으로 알폰소 페드라자가 징계로 결장한다. 알메리아는 수비수 마르크 푸빌, 에드가 곤잘레스, 미드필더 세르지오 아리바스, 디온 로피, 공격수 루이스 수아레스 등을 영입하면서 승격 두 번째 시즌을 대비한다. 엘 빌랄 투레가 아탈란타로 떠나고 크리스티안 올리베라, 로드리고 엘리, 니콜라 마라스 등 주전과는 거리가 멀었던 일부 선수들이 떠났지만 스쿼드질은 지난 시즌에 비해 확실히 나아졌다는 평가다. 이 연패 끝에 지난 라운드 카디스 원정에서 일 대 일로 비기면서 첫 승점을 따냈지만 이내 셀타 비고에 이 대 삼으로 패하면서 최악의 시즌 초반을 보내고 있다. 마틴 스비데르스키 외에 별다른 부상자가 없다는 점은 긍정적인 요소다. 최근 열 차례 맞대결에서는 비아 레알이 칠 승 삼 무로 패배가 없었다. 모처럼 라리가에서 만난 지난 시즌에도 비아레알이 홈에서 이 대 일 원정에서 이 대 영으로 모두 승리를 챙겼다.
특히 비아레알은 홈에서 열린 알메리아와의 라리가 경기에서도 오 승 이 무로 단 한 차례도 패배하지 않았다. 모든 대회로 범위를 넓혀도 비아레알은 홈에서 구 승 이 무로 압도적인 전적을 이어오고 있다. 시즌 초반 두 팀 다 엉망의 흐름을 보이고 있지만 일 승이라도 거둬본 비아레알이 사정이 더 낫다. 이에 저희 천교수 스포츠는 비아레알 승을 추천합니다. 핸디 언오버 및 최종 조합은 고정 댓글 링크를 통해 가족방에서 확인해주세요. 마지막으로 알크마르 대 스파르타 로테르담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알크마르는 밀로스 케르케츠, 티자니 레인더르스, 샘 비케마, 피어 쿠프마이어스, 미스 베커, 지코 부어미스테르가 팀을 떠났다. 수비수 알렉산드레 페네트라, 덴소 카시우스, 다비드 몰러 울프, 미드필더 티아고 단타스, 루벤 반 본멜 등을 데려오긴 했으나 빈자리를 제대로 메울 수 있을지는 미지수다. 그러나 정작 시즌을 시작하니 고어헤드 이글스, 발베이크, 비테세의 세 경기 연속 완승을 거두며 쾌조의 출발을 보였다. 스파르타 로테르담은 패트릭 브루베르, 제이슨 로킬로, 더크 아벨스, 에런 메이어, 아딜 아우사르, 미카 핀투, 팀 코어만스, 유네스 나밀 등이 이적과 은퇴 등으로 팀을 떠났다. 대신 골키퍼 카이렌 리트마이어, 수비수 사이드 바카리, 양고 바르베르담, 세르지 로사나스, 티스 벨투이스, 미드필더 카미엘 네글리, 펠레 클레멘트 등을 영입하며 스쿼드의 빈자리를 메웠다. 시즌 초반 이 승 이 무로 나쁘지 않은 흐름을 보이고 있다. 최근 열 차례 리그 맞대결에서는 알크마르가 육 승 이 무 이 패로 큰 우위를 보였다. 지난 시즌에는 각자가 원정에서 일 승씩을 챙겼는데 이게 이천 년대 이후 스파르타 로테르담의 유일한 알크마르 원정 승리였다. 실제로 알크마르는 스파르타 로테르담을 상대로 한 리그 홈 경기에서 사 연승을 달렸는데 매 경기 멀티 득점 이상을 기록할 정도로 강세를 이어왔다. 이번 경기 최종 조합 픽은 아래 고정 댓글 링크를 통해 오시면 가족방에서 무료로 공개합니다.